안녕하십니까, 영산대학교 후배 여러분들. 저희는 이십 년도에 졸업을 하고 동남권 원자력에서 재직 중인 십육 학번 최지은입니다.
황초연. <laughs> 일단 여러분들 그 나이팅게일 선서식 축하드립니다.
아,
하고 이제 앞으로 실습 나가게 되실 거고 취업이랑도 좀 더 가까워지셔가지고 뭐 궁금한 것들이나 걱정되는 점들이 좀 많다고 들어가지고 이렇게 조언을 좀 해달라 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. 일단 저희가 지금 퇴근하고 찍는 거여서 말이 좀 횡설수설하더라도 양해 부탁드릴게요. 하고 궁금한 점들이 학교에서 지금 어떤 것을 준비해야 되는지 일단 이거 여쭤보셨는데 일단 <clears throat> 제일 기본적으로 학점 관리가 제일 중요한 것 같고요. 어, 물론 학점 따기 어려운 거 알아요. <laughs> 알지만 그래도 학점 관리 진짜 열심히 잘 해야 되는 것 같아요. 하고 봉사, 봉사는 어, 일단 간호사여서 뭐 봉사를 많이 해야 된다 뭐 이런 게 있을 텐데 봉사는 아마 기본적으로 다른 데서도 많이 다 하고 오시기 때문에 일단 저희 학교에서는 육십 시간?
해야지 졸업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정도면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.
음, 음, 그것만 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중요한 게 술기. 지금 그 핵심 기본 술기 하고 계실 텐데 그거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. 일단 병원에 입사해도 그거는 학교에서 다 배우고 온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따로 가르쳐 주지도 않고 일단 저는 맨 처음에 입사를 했는데 그 위에 선생님이 석션 하는 거를 시켜, 시키셨는데 아, 그 졸업한 지 너무 오래됐고 해가 기억이 잘 안 나가지고 일단 기억을 보듬어가지고 했고 그리고 일단 병동이 너무 바쁘기 때문에 그거를 물으러 다닐 시간이 없어요. 그래가지고 일단 기본 핵심 술기는 일단 기본적으로 확실히 알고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음.
저도 석션 하다가 환자 세추가 팔십 대로 떨어져가지고 진짜 큰일 날 뻔했었는데 그때 이제 차지 선생님이 엄청 화나셔가지고 그 석션 레포트 써, 써와가지고 검사 맡으라고 한 적도 있었습니다.
그러니까 술기 열심히 준비하세요. 하고 의학 용어. 의학 용어 <laughs> 많이 어렵고 외우기도 잘 안 외워지고 그러실 텐데 의학 용어가 일단 학교에서 하는 거는 다 외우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물론 그 병원 취직해가지고 각 가는 파트마다 좀 다를 수 있고 병원마다 쓰이는 의학 용어가 다르긴 한데 그래도 대략적인 틀이나 폼은 다 비슷하기 때문에 일단 학교에서 좀 많이 외우고 오면은 입사해서 좀 편하실 것 같고 그리고 처음 보는 의학 용어랑 좀 눈에 익은 의학 용어를 외우는 게 천지차예요. 그러니까 의학 용어 많이 준비하고 오세요.
참고로 저희 병원은 입사한 지 육 주차 때 단어 시험 치고 그 점수를 수 선생님께 전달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네.
무서워요. <laughs> 하고 그 다음은 이제 체력 관리. 이제 입사하면 삼 교대 하게 되실 건데 삼 교대가 말이 진짜 힘들다고 이렇게 많이 말하는데 해보면 진짜 힘들어요. <laughs> 진짜 하는 거랑 다르고 이렇게 나이트 끝나고 보통 쓰나 하고 오프 이렇게 딱 들어가는데 삼 일 동안 나이트를 하다 보니까 첫 오프 때 잠을 잘 못 자는 경우도 있고 한, 한두 시 돼서 이렇게 자는 경우도 있고, 그리고 저는 처음 나이트 할 때 잠을 아예 못 자가지고 아침에 일어나서 나이트 하고 끝나고 잤어요.
음.
그러니까 거의 하루를 안 잔 셈이죠. 이십사 시간을. 그래가지고 좀 많이 힘들었어요. 그래서 잠도 오고 해가지고 나이트 업무도 잘 못하고 좀 많이 정신없고 그래서 많이 힘들었어요. 그러니까 체력 관리 중요합니다.
음, 저희 병원 선생님들도 필라테스나 피티나 실내 테니스 같은 운동 하시더라고요. 여러분들도 어, 재직하시고 조금 힘드셔도 이런 운동 같은 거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아니면은 그 입사하기 전에 웨이팅 기간에 그때라도, 그때부터라도 조금 운동을 하면서 체력을 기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이제 저희 병원 소개를 해드릴게요. 저희 병원은 기장에 위치해 있고요. 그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 웨이본 카페 근처에 있습니다. 하고 그 저희 병원이 바다랑 가까워가지고 이렇게 one off 날 해서 약간 힐링하러 가고 싶을 때 예쁜 카페 가가지고 힐링하고 올 수 있고, 그 며칠 전에는 저희 동기들끼리 해가지고 서핑하러 하고 왔거든요. 임랑해수욕장 거기 가가지고. 그래서 가끔 그 듀티 맡고 하면은 놀고 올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저희 병원은 블라인드 채용이어가지고 아까 말한 학점 관리 <laughs> 물론 중요하지만 미처 내가 많이 학점을 취득하지 못했다 이러면은 저희 병원 한번 도전해 볼만 하고요. 네, 그렇습니다.
그렇다고 저희가 학점 <laughs> 관리를 게을리했다는 건 아니고. <laughs> 네,
저희도 열심히 했어요.
맞아요. 저 삼 점 팔 넘었어요.
오. <laughs> 하고 저희 또 장점이 근무복이 바뀌었어요. 옛날에는 약간 이런 조금 병동? 약간 스타일 근무복이었는데 올해부터 해가지고 특수 파트 복으로 해가지고 바뀌어가지고 되게 폼도 넉넉하고 편하고 좋아요. 일하기 편합니다.
세탁도 병원에서 다 해줘가지고 음, 좋은 것 같습니다.
음. 옛날에는 이 옷을 일주일에 두 개밖에 안 줘가지고 진짜 액팅하다 보면은 땀에 쩔어가지고 이 옷을 다시 들고 가지고 저희가 세탁해서 다시 썼었거든요. 근데 이제는 이 옷 그냥 병원에서 세탁해주니까 이거 그냥 세탁통에 넣고 다 또 새 옷 꺼내 입고 참 좋은 것 같아요.
네.
음. 하고 또 저희 병원은 기숙사 있어가지고 기숙사 신규분들은 웬만하면 기숙사 다 드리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래서 기숙사는 이 인 일 실이고 괜찮아요.
음. 여기가 저희 기숙사예요.
네, 보이시나요? <laughs> 하고 데이 날 때 출퇴근할 때 좋고, 아 그리고 전산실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
음.
그리고 전산실 이십사 시간 개방이어가지고 밤사이에도 뭐 이브닝 늦게 마치거나 해도 뭐 좀 더 공부하거나 뭐 좀 찾아보고 싶다 하면은 전산실 가셔가지고 또 찾아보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아, 그리고 저희가 삼 개월 동안 그 코로나 병동에서 일을 했었는데요. 그 코로나 병동 맨 처음 가기 전에는 가족분들도 걱정도 많고 저희도 뭐 또 코로나 걸리면 어떡하나 이렇게 뭐 좀 걱정이 많았었는데 막상 가보니까 그냥 마스크 잘 끼고 하면 됐어가지고 힘든 건 있었어요. <laughs> 왜냐면 그 레벨 D도 입고 그 페이스 쉴드도 하고 케이프 구사도 쓰고 이렇게 해가지고 아이브이도 이렇게 잠깐 막 두세 개씩 끼고 하고 이래야 됐어가지고 많이 힘들고, 그리고 두 시간 동안 있다 나와야 돼가지고 많이 또 어지럽고 땀도 완전 많이 흘리고 앞도 잘 안 보이고 이래가지고 많이 힘들었는데, 그래도 일단 간호사로서 감염병 환자를 일단 치료하는데 도움을 일단 했다는 거에 좀 좋은 경험이었어요.
음.
두 번 다시 못할 경험?
어,
<laughs>
네.
그랬습니다.
네.
한 번 더, 한 번 더.
귀여워.
여기까지고요. 뭐 또 궁금하신 거나 좀 더 여쭤보고 싶은 거, 물어보고 싶은 거 있으시면은 그 현 학생회장이 제 번호를 알고 있다 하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뭐 궁금한 거 있으시면 글로 연락 주시면 되시고, 그러면은 일단 피곤한 상황에서도 최대한 성심성의껏 답변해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일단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선서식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. 실습 잘 나가시기 바랍니다. 수고하세요.